성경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은요, 어떤 하나님이시냐? 분열되어 있는 인간을 집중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계속 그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지 않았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집중시키는 방법으로 후대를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후대가 무슨 짓을 해도 후대 문제가 해결이 안 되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계기가 돼서 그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을 따라갔습니다. 단순히 성경에서 그냥 한 줄로 아브라함이 말씀을 따라갔고라고 되어 있지만 사실 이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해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집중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보통 집중이 아니라 24시 집중하지 않으면 못할 선택입니다. 평생을 그 땅에서 살았고 가문 대대로 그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난 적이 없습니다. 계속 그 자손 대대로 살던 그 땅에서 벗어난다는 것은 지금 시대에서 이사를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내용입니다. 한 민족이 이사를 하는 겁니다. 그것도 전쟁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환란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자녀가 생기지 않아서 그것 때문에 그 터를 완전히 옮긴다는 것은요, 24시 집중하지 않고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주변에 회유하는 말들, 이런 말들, 저런 말들, 온갖 말들이 아브라함에게 들려왔을 텐데 그 말에 끌려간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사로잡혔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 아브라함을 완전히 집중시켰습니다.
그 전에는 이래야 자녀를 낳는다, 저래야 자녀를 낳는다, 이러면 자녀를 낳더라. 완전히 그 문제에 빠져가지고 영적인 상태가 분열되어 있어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요거 해보고 요거 해보고 하는데 75년 동안 온갖 방법 다 써봤을 거 아니에요. 온갖 방법을 다 써보는데 75년이 지나서 깨달은 게 무엇이냐? 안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 뭘 해도 안 되는구나. 나는 안 되는구나. 75년을 살고 아브라함이 깨달은 것은 무엇이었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 나는 불가능하구나. 아브라함이 이거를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렇게 절대 불가능 속에 있었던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절대 불가능이 아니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완전히 다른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 그 메시지가 아브라함의 영혼을 완전히 사로잡아서 24 집중 속으로 들어가 안 된다, 불가능하다 생각이 치고 들어올 때마다 분명히 아브라함은 하나님, 나를 또다시 분열시키는 이 흑암의 세력을 문제 쳐다보게 하고 현실 쳐다보게 해서 나도 모르게 불신앙하게 만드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내 주시옵소서 하고 아브라함은 복음의 24 집중 상태에 있었을 것입니다. 집중 속에 있으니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도 계속 집중 상태에 있지 않으면 가나안으로 가다가 함께 옮기는 사람들의 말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주인님, 과연 이게 맞습니까? 정말 저 땅으로 간다고 애가 나오겠습니까? 오만 가지 얘기를 할 거 아니에요. 그 여정 속에서도. 그 말에 얻어 걸리는 순간 가나안은 못 가고 다시 또 하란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다는 건 갈 때까지 어떤 불신앙도 틈타지 못하도록 아브라함이 24 집중 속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이 성취될 때까지 24 집중 속에 있어야 됩니다. 나이 75세 먹은 아브라함도 그런 도전을 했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거 보겠다 하고 75세 된 노인도 그 말씀 붙잡고 도전했잖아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에게도 그냥 말씀 받고 순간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취될 말씀을 나에게 주셨다면 그 말씀 붙잡고 성취될 때까지 집중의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도전하게 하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그 말씀 붙잡고 묵상하지 못하게 하고, 그 말씀 가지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내 안에 있는 분열된 영적 상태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집중시켜 주옵소서 하고 정말로 집중 속으로 들어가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집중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 타이밍이 언제였습니까? 야곱을 하나님께서 집중시킨 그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야곱이 완전히 자수성가했을 때입니다. 다른 때 집중시킨 게 아니라 내가 원하던 여자도 얻었고 또 내가 원하던 많은 재물도 얻었고, 처음에 삼촌 집에 들어갈 때는 아무것도 없는 비탈털이었지만 나올 때는 완전히 부자가 돼서 나왔습니다. 성공자가 돼서 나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집중시키셨습니다. 응답에 끌려다닐까 봐. 복음이 아닌 응답에 사로잡혀가지고 또 끌려갈까 봐 하나님께서 야곱을 집중시키셨는데 그 계기가 무엇이냐? 가정의 상처를 통해 집중시키신 거예요. 에서라는 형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움이 몰려오고 불안하고 무섭고 그 상처가 또 올라오는 거예요. 아무리 자기가 성공을 해도 형 앞에만 서면 주눅 들고 상처 속으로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 야곱의 영적 상태, 그 상처를 하나님께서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오래된 상처가 들춰질 때 복음 가졌는데도 나는 왜 아직도 상처가 있나가 아닙니다. 복음 가졌는데도 아직도 상처가 치유가 안 되네가 아니라 집중시키려고 하시는구나. 아, 이런 것들이 드러나는 것을 보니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집중하기를 원하시는구나 하고 상처가 드러났을 때 그 상처에 잡혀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과 생각에 잡혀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복음 깨닫고 가정생활을 하면서 그 가정에 있는 그 상처, 눌림, 우울함 이런 것들이 막 치고 들어올 때요, 늘 매일 집 안에 들어가기 전에 그 문을 붙잡고 결박기도 하고 영적 싸움하고 우리 가정, 가문의 그 분위기에 끌려가지 않을 만큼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가문의 오래된 그 영적인 문제가 나를 치지 못할 정도로 음부의 권세가 무릎 꿇을 수밖에 없도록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응답을 주시옵소서. 내가 싸우지 않아도 그리스도께서 먼저 역사하셔서 흑암이 박살나는 것을 확인하게 하옵소서 하고 매일 영적 싸움을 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도 영적 싸움하고, 뭐 할 때도 영적 싸움하고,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하니까요, 알 수 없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자꾸 싸우니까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꾸 싸우니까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세밀하게 체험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 가정에 상처가 있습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그 상처가 올라옵니까? 그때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야곱과 같이 천사와 씨름을 해도 그 씨름을 어떻게든 이기려고 하는 그 영적 싸움을 하려고 하는 도전을 할 때 우리도 모르게 영적인 힘이 생깁니다. 자꾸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세상 통치자들과 악의 영들과 맞서 싸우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말씀이라는 검을 우리 손에 쥐어주셨습니다. 그 검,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그 흑암과 싸우시기 바랍니다. 가정에 있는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붙잡고 있는 흑암과 싸우셔야 합니다. 그 가문 오랫동안 쥐고 흔들고 있는 그 흑암 덩어리와 귀신의 세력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맞서 싸워 승리하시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의 싸움은 결론이 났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했고 우리의 배경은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하면 되냐? 그리스도의 이름 가지고 싸워보기만 하면 됩니다. 영적 싸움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 속에 끊임없는 외로움이 찾아올 때, 그때 그 외로움 속으로 들어가서 우울로 들어가고 자괴감으로 들어가고 두려움으로 불안으로 계속 스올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요, 외로움이 찾아올 때 그 외로움이 치고 들어오지 못할 만큼 24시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겠다 하고 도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보다 요셉이 훨씬 더 외로웠을 거잖아요. 그냥 형들에게 팔려간 것이 아니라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나라가 바뀌었으니 말도 다를 거 아니에요. 대화도 안 되고 문화도 다르고 그 어린 나이에 노예로 끌려갔고 형들에게 버림받았고 얼마나 외롭겠습니까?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요셉이 외로움을 붙잡았으면 죽는 겁니다. 정신이 무너지는 겁니다. 그때 외로움을 붙잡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붙잡아야겠다. 그때 요셉도 뭐에 집중했냐? 나를 외로움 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대신 그리스도께서 박살내셨다. 속지 말자. 흔들리지 말자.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복의 근원이다. 노예 아니고 복의 근원이다. 노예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다. 노예 아니고 나는 남은 자 렘넌트다.
얼마나 이 고백을 집중했을까요? 24시 집중하지 않으면은 요셉도 죽는 거예요. 요셉도 그냥 망가지는 거예요. 그게 완전히 하나님께 집중하는 계기가 돼서 형들은 어쩌다가 한 번씩 하나님 만나지만 요셉은 24시 하나님과 함께하고 24시 하나님을 만나고 24시 하나님을 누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날 이후로 성경을 쭉 보면은요, 무너지질 않습니다. 그 총리가 되고 나서도 다윗도 무너졌잖아요. 근데 요셉은 무너지질 않았어요. 완전히 24를 계속 누린 겁니다. 죽어서까지도 요셉의 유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24를 넘어서 25의 응답을 받게 하시고 영원한 응답을 누렸습니다. 그게 요셉이 누린 24의 집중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인간에게는 외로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 외로움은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요? 창세기 3장 문제로부터 온 것입니다. 우리 가족이 나를 안 알아줘서 외로운 게 아니라, 노예로 팔려가서 외로운 게 아니라, 어떤 큰 문제를 만났는데 아무도 나를 돕지 않아서 외로운 게 아니라, 원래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이 무너졌기 때문에 찾아온 외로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래서 외로워 저래서 외로워 라고 생각하는 그 합리적인 불신앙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방받아 나의 외로움은 하나님과 함께가 되지 않아서 찾아온 문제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를 만드는 오직 한 길, 예수께서 나에게 길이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셔서 하나님과 함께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하고, 외로움을 통해 복음이 깨달아지고 외로움을 통해 근원적인 치유가 일어나는 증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외로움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외로움을 달래주는 것이 아니라 그 외로움을 실제 복음으로 치유하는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에게 질병의 문제가 찾아옵니다. 히스기야 또한도 하나님께 집중할 때가 언제였냐? 오늘 읽었던 것처럼 뼈가 꺾이고 말소리도 나오지 않아서 제비와 같은 소리가 나고, 제비 소리는 그 제비가 울 때 빠르게 울거든요. 그만큼 숨을 헐떡헐떡 한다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또 학같이 비둘기같이 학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뭔가 이제 원통하고 그러한 내용들이 들려준다고 해서 그런 비유를, 그래서 히스기야는 숨조차도 제대로 쉴 수 없고 비통하고 원통한 그런 상태에 있을 때 무엇을 했냐? 24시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왕이잖아요. 왕이면 밑에 얼마나 많은 의사들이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어의가 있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치료제를 써봤겠습니까? 할 수 있는 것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왕이니까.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왕의 자리에 있는데 천하의 좋은 음식이라는 약인 다 때려 넣었을 텐데 안 되는 거예요. 그때 히스기야가 질병을 잡는 게 아니라 여호와를 붙잡았습니다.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엎드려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옵소서. 나를 치료하여 주옵소서 하고 하나님께 완전히 집중했습니다. 그 집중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에게 성취될 말씀을 주셨습니다. 원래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선포하셨는데, 저는 여태까지 아브라함만 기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켰구나 이리 생각했었는데요. 히스기야 또한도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끝났어. 넌 이제 죽는 거야. 너의 생은 이제 여기까지다 라고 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마음을 히스기야가 기도로 바꿨구나.
내 옆에 있는 사람 마음 하나 바꾸는 것도 그렇게 힘든 일인데 창조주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어떻게 해요? 기도로. 기도가 이 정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집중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눈에 보이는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움직이니 히스기야의 질병이 끝이 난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에게 질병의 문제가 찾아왔을 때 질병 속으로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질병이 발판돼서 하나님께 24 집중하는 그 도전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셔서 그 무엇으로도 고쳐지지 않는 그 질병이, 마음의 질병이, 육신의 질병이, 정신의 질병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은 무엇이냐? 결국에는 나를 집중시키려고 하시는구나. 하나님, 정말로 나의 영적인 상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24 집중되는 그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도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집중 속에 있을 때 재창조가 일어나는 치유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하고 정말로 이 치유의 증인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제 우리 혜정성도님 현장 가서 사역을 하는데, 아, 정말 치유의 증인이 되게 하셨구나. 가정의 분위기가 완전히 재창조가 됐더라고요. 웃음이 있고 여유가 있고 감사가 있고 서로를 향한 배려가 있고, 암이 없었을 때도 그게 안 됐었는데 오히려 이 질병을 통해서 한 사람이 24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고, 그 집중 속에 있으니 그 옆에 있는 사람, 분열된 사람도 함께 집중 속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몸 안에 있던 암 덩어리도 끝내게 하시고, 경제의 문제도 끝내게 하시고, 가정의 문제도 끝내게 하시고. 야, 정말 4월달, 5월달에 만났는데 한 7, 8개월의 여정 동안 하나님이 한 가정의 인생을 재창조하셨구나. 현장을 보는데 그런 부분이 제 마음에도 정말 부딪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그냥 설교가 아니라요, 성경에 있는 내용이 그저 이야기가 아닌 신화가 아닌 집중하는 계기를 통해 집중하는 시간을 도전하면 반드시 집중 속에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 이 메시지의 주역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잡은 말씀 가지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게 나타나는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집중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집중하는 시간을 쉴 때 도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도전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창조해 나가셔서 치유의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을 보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군산참소망교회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세 가지 뜰이 세워지게 하시며 청년전도운동이 일어나고 여덟 번째 렘넌트를 세우는 렘넌트 시스템과 성경적 다락방 전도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티산 선교원을 통해 미래를 살리는 7천 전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시고, 호프동아리를 통해 마약 예방 교육을 할 전문인과 사역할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